다문화의 용광로 이태원. 오늘 이태원을 찾은 이유는 이름조차 낯선 터키식 햄버거 이슬락을 한 케밥 식당에서 판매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이슬락. 터키어로 젖었다는 뜻으로 영어로는 웻버거라 불리는 축축한 터키식 햄버거다. 이스탄불 탁심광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음식은 저렴하고 간편한 해장용 간식으로 유명한데 1978년부터 성업 중인 키즐 카야라르의 시그니처 메뉴로도 꼽힌다. 키즐은 붉은, 카야라르는 바위들이라는 의미다. 그야말로 이슬락에 어울리는 이름인데, 반면 한국은 이태원 케밥 코너가 유일무이하게 이 이슬락을 판매하고 있다. 한국에서 이 이슬락을 맛볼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는데 이태원의 다문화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된다.
It's like turkey wet burger.
이 터키식 웻버거 이슬락은 포털에서 검색이 안 될 정도로 한국에서는 정말 생소한 버거다. 나도 토마토 소스에 빵과 패티를 흠뻑 적셔서 쪄먹는 정도만 알고 있지, 빵을 적셔 먹는다는 개념 자체가 생소해서 어떤 맛일지 감히 예상하기가 어려웠다.
I catch.
비주얼은 참 독특한데 맛은 과연 어떨까? 오, 입안 가득 퍼지는 촉촉한 빵과 패티의 부드러움, 토마토 소스의 은은한 산미. 이 생소한 경험은 마치 탁심거리에 온 느낌. 터키 요리는 의외로 토마토 소스를 자주 활용한다. 한국에는 이런 토마토 소스를 활용하는 터키 음식이 잘 부각되지 않는데 케밥 코너는 정말 이 웻버거를 터키식 그대로 아주 잘. 감상을 좀 절제하고 직관적으로 이슬락의 맛을 평하자면 토마토 소스 미트볼에 빵을 적셔 먹는 맛과 비슷하다. 반면에 식감은 엄청 부드럽다. 마치 이유식을 먹는 느낌인데 버거를 토마토 소스에 버무린 채 스팀으로 오랜 시간 찌는 조리 방식 때문인 것 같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행 가서 먹은 후기를 살펴보면 맛있다면서 여러 번 거듭해서 먹은 후기를 자주 봤는데 그 심정이 이해가 된다. 우리 입맛에 아주 잘 맞는다. 맛도 익숙한데 식감도 맛도 언제 먹어도 부담이 없을 것 같다. 특히 토마토의 신맛이 아주 은은하게 올라오는데 그래서 단독으로 먹어도 질리지가 않는다. 패티의 퀄리티는 수제버거 패티와 견줄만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이 웻버거가 터키에서 개당 2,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걸 생각하면 메뉴 자체가 고급진 메뉴라기보다는 저렴한 서민 간식으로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다. 그리고 속이 참 편해서 동네에서 이걸 팔았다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사 먹었을 것 같다.
Doner Ramburger.
이슬락을 맛있게 먹어서 램버거도 추가 주문했다. 외양은 케밥에 쓰는 도네르, 다시 말해 양고기 슬라이스를 활용한 패티가 눈에 띈다. 그래서인지 햄버거라기보다는 다소 샌드위치 무드를 풍겼다. 샌드위치 무드의 양고기 버거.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
그래도 맛은 아주 샌드위치로 넘어가지 않고 양고기 햄버거의 맛이 난다. 버거의 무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사우전 아일랜드 소스 덕분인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양고기가 덜 기름지고 사우전 아일랜드 소스 맛이 다소 평이하다는 점이다. 만약에 양고기가 좀 더 기름지면서 전통적인 케밥 소스인 사워 소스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우전 아일랜드 소스가 좀 더 개성이 있었더라면 더 흥미로운 맛을 느낄 수 있었을 것 같다.
Eye catch.
이 이슬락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서 별 기대 없이 이태원을 찾았는데, 이야, 이 케밥 코너를 방문하길 정말 잘한 것 같다. 지금 케밥 코너에서 치킨 케밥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메뉴가 바로 이 이슬락이라고 하는데 인기가 있을 만한 맛이다. 케밥 코너에서 이슬락, 다시 말해 웻버거를 먹는다는 건 터키의 일상적인 간식과 이태원의 다문화적 감성을 한데 묶어낸 특별한 경험이다. 그리고 이게 우리 문화적 감수성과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다.
Eye catch.
형제의 나라의 형제의 버거인 것인가. 케밥 코너가 만들어낸 이 특별한 경험은 식도락가로서의 내 기억 속에 아주 오래도록 남을 것 같다.